룻기 이 장 앞에서 예수 심장 찾아갑니다. 한나투. 보아스를 통해 주님의 사랑과 긍휼함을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. 어려운 상황 속에 있는 분을 모르는 척 눈 감아 버린 순간이 많이 있었습니다. 위선과 거짓으로 내 마음을 속이며 그 순간들을 모면하려는 모습들도 많았습니다. 사랑과 긍휼함으로 포장된 저의 위선과 거짓된 저의 마음을 치료하여 주옵소서. 다시는 똑같은 죄 짓지 않도록, 사단의 유혹에 마음을 빼앗기지 않도록 주님 지켜 주옵소서. 얼마 전 고통 중에 있는 분을 보면서 이것저것 챙겨야 하는 것이 귀찮아서 망설이다가 그분을 방문하였을 때 그분이 얼마나 기뻐하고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는지요. 만약 제가 눈을 찔끔 감아버렸더라면 주님, 사단의 속임수에 마음을 빼앗기지 않게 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. 주님의 긍휼함을, 은혜를 구합니다. 저의 마음의 온도를 높여 주옵소서.